바로바로 의도해서 할 수 있을지 그게 되게 궁금했어요. 실제 경기에서 했던 이 외측으로 꺾이는 무회전을 의도해서 계속 되는지 이게 궁금한 거죠.
네. 네.
JK 아트사커 온라인.
따라서 해보려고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저도 하려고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럼 의도하지 않은 게 맞네. 맞지?
아니, 왜냐면 예를 들어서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뭔가 인사이드로 일부러 이렇게, 예, 심지어 거의 이런 스피드 아니었어요?
네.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돼요. 제가 달려와야 돼요. 거의 전력 질주로 왔어요.
돌파 후에, 그러니까 지금 예, 각을 틀어놓고 이거를 막 뛰어간다가 여기서 이렇게 발등을 때린 거잖아요.
네. Two step에 가야 돼요. Two step. 하나, 둘. 네. 네, 맞아요.
근데 이게 가다가 꺾인 거잖아요.
네, 무회전이라기보다 약간 드롭이에요. 드롭. 독수리 슛 약간 그 느낌으로 가야 돼요.
예.
공을 약간 이렇게 해서
이걸 근데 의도해서 할 줄 안다면,
이렇게 돼서 약간 이렇게 얹혀야 돼요.
따스핀.
공이 다른가?
아니요, 아니요.
방금 얹혔다고 생각했는데.
혹시 그럼 이거 한번 의도해서 한번 이렇게 차보실 수 있으세요? 빨리 안 뛰어가고 그냥
그러면 저도 쉽지 않죠. 오. <laughs>
<laughs> 빨리 안 뛰어가고 <laughs> 의도해서. 근데 이게 여기까지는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무회전은 되는데 이게 진짜 뭐라고 해야 되나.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해야 돼요.
저는 여기 뒤에서 봤어요. 라이브로. 이렇게 갔어요. 그때 현석 씨도 같이 있었잖아요. 맞죠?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약간 이 대각으로 나오지 않았어?
쉽지 않네요.
그때 영상이 이렇게 나오던데?
맞아, 맞아. 이쪽에서 달려와야 돼, 이쪽으로. 그렇게 와야 돼. 그렇게 꺾어쳐야 돼.
아, 꺾어 찬다. 꺾무, 꺾무.
꺾무. 90도, 아까 말한 거. 그건 아니고. 너무 꺾었고.
현성 씨가 그 이제 영상 보실 때 이렇게 봤나 봐요.
예. 아. <laughs>
어떤 분은 디딤발을 이렇게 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디딤발을 떼면 공에 힘 전달이 안 된대요. 동훈 씨 무회전만 봐도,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임팩트 할 때 이렇게
저 무조건 떼요. 예.
떼지더라고요.
예. 아니, 모든 슈팅은 다 떼요. 저는 심지어 굴러요. 이렇게. 떼면서. 이렇게 굴러요. 넘어서.
<laughs> 개웃긴다.
영상,
<laughs>
제 골 영상 다 찾아보면 저 다 굴러요. 제가 그 뒷장면까지 기억나는데, 이렇게 치고 가다가 스텝 밟고 툭 치고 간 다음에
맞아요, 맞아요. 오, 맞아요.
공이 길어버린 거야. 딛고 찼는데 멀어지면서 이렇게 맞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내 속도를 나는 여기서 찰라고 했는데 슈팅을 공이 조금 더 지나가 버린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꺾무를 할 때도 그렇게 차는 감각이 있거든요. 이게 발등이잖아요.
이건 발등이죠.
그냥 이거는. 네. 이 멀어질 때 꺾무 차는 거 아까 제가 현성 씨한테 이야기했던 거 있잖아요. 현성 씨 패스 저쪽에서 넣어주실 때 약간 멀어진 공을 여기서 이렇게 인사이드로.
와.
야, 부경아 <laughs> 미안.
이 인사이드 무회전은 저번 주에 얘기한 그거잖아. 맞지?
네, 근데 이거를 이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고,
이렇게 돌아. 황소 감차인데 거기에다가 그걸 넣어야 되는 거죠.
네. 인사이드 쪽으로 깊게 넣고 디딤발 떼는 것까지만.
네.
지금
우와.
딱 이 느낌까지만. 근데 이 느낌은 이 휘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네.
여기 지금,
아, 거기까지 들어가야 더 많이 흔들리는구나.
네, 여기를 인사이드로 가정했을 때 인사이드 뒤에서 약간 위에, 그러니까 뼈 튀어나온 부위보다 더 안쪽이에요.
와, 거기서부터. 아, 요렇게.
패스하는 부위보다 더 안쪽. 딱 이 느낌.
아. 그 느낌.
오오오오오.
이거 맞아요?
뒤에서 위쪽 여기.
그 여기를 맞고 이렇게 타야 되는 거예요?
아니, 안 타요.
안 타, 여기만 맞고 그냥 가는 거예요? 아.
아, 방금 바로 따라 하셨는데.
우와.
아, 이건 약간 밑에 맞았어요.
네, 밑에 맞았어요.
그 탑스핀.
깊숙이 안 맞았어요.
네. 더 아래쪽으로.
이거다.
오오오오오오. 봐봐요, 이게
오케이.
그냥 바로 익히시니까.
이거를 세게 차면 안 되고 가볍게 차야 돼. 이거 맞아요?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지금 완전히 무회전 마스터 느낌이었어요. 딱 피를로 느낌.
아, 이렇게 차는 거였구나. 나 몰랐어. 나는 무회전을 이렇게 차는 줄 알았거든.
봐봐요, 엄청 쉽잖아요.
이 안쪽으로 차.
나는 반대야. 이렇게 차는 줄 알았어.
와, 탑스핀 미쳤는데요? 아, 여기서
아, 이거 탑스핀만 좋아지겠는데? 어렵다. 와!
와, 되게 깊게 들어간다.
우와!
이 느낌을 동훈 씨가 이해하면 훨씬 더 빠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게 딱 한 개예요.
아.
오!
오른쪽으로 해야 돼, 오른쪽으로. 공이. 이걸 어떻게 만들어 차지?
<laughs>
<laughs> 근데 이렇게 차도 들어갈 것 같은데요, 형님?
아, 이거는
구석으로만 가면? 내가 봤을 때 항소감차가 제일 좋아요, 형님, 진짜.
한 번 더 감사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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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이렇게 차면은 이게 제가 이거
<laughs> 야, 현상씨.
항소감차가 진짜 최고예요.
여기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까 이야기했던 무회전 임팩트 부위잖아요.
예, 예.
근데 동훈 씨가 분명히 여기로 들어갔는데 먼 거를 찼잖아요.
예. 예. 맞아요.
여기 맞았지 않았을까?
거의 끝에서 핥았죠.
<laughs> 안 되네. 오야! 우리가 지금 계속 연구를 하고 있지만 망설일 수 있습니다.
예.
근데 난 신기한 게 왜 연습할 때 안 되는데 실전에서 되냐 이 말이죠.
원래 선수들은 경기를 딱 들어가잖아요.
예. 예.
그럼 내가 원하는 대로 경기가 되는 날이 있어요.
그러면 신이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으로 이제 경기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막 신나서 해요. 안 하던 것도 하고.
자, 갑니다. 데자뷰. 똑같은 상황! 야, 어디 갔지, 신아? <laughs> 정말 신기한 현상이네요. 신이 들어온다는 것은. 자, 신 동훈 씨 <laughs> 해보겠습니다. Let's go! 와!
이거 아니에요?
비슷했어요!
맞죠?
방금 어떻게 찬 거예요?
모르겠어요. 신들렸어요. 숨을 한번 가다듬고.
와.
황소가 그게 안 나왔네.
아니, 이거 눌러 때리는 느낌.
뭐야 이거?
무회전에 있어도 이거를 이렇게 외측으로 확 꺾이게 찬다는 거는.
아, 근데 이런 구질은 진짜 만들어서 찬다는 거는 그냥 천천히 그냥 힘 빼고 툭 차는 느낌으로. 이거 아니에요? 비슷하죠?
아니, 아니긴 했어.
이거 아니야?
나 잠시만요. 야, 이거 예전에 피엘로 컨텐츠 할 때 무회전 이쪽으로 휘게 하기 위해서 얘 이거 트는 거 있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틀어주는 거.
우와!
방금 <laughs> 이러고 갔죠. 근데 이렇게 차는 건 아니잖아요. 의도해서 계속 할 수 있냐 이거지.
아, 그거는 쉽지 않죠.
나는 그 의도해서 계속 하는 거를 혹시나 할 수 있으면 거기다 이름을 붙이면 되잖아요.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쵸?
만약에 심회전 이런 형태로.
그러네.
예.
개발해야겠네.
근데 너희들 좀만 더 이쪽으로 와봐.
그러네. 개발하면 되겠네.
궤적이 나오려면.
이렇게 스핀을 먹이는 거지. 근데 이제 무회전이 되는 거야.
오, 그 느낌이에요!
그 느낌이에요! 스핀이 무회전이긴 한데 약간 역 스핀이 걸려야 돼요.
지금 약간 모양이 그랬어요.
예.
찍으면 알겠지만 아까 그 드롭슛이랑 똑같아요, 자세가.
그럼 이 타법에다가 만약에
예. 황소를 넣어요? 오!
좀 비슷했어요?
예.
그런 느낌이야.
맞아.
영상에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세가 비슷해요.
차는 방식은 똑같았는데.
어.
그치?
와! 됐네요, 이제.
이런 느낌. 근데 영상이랑 좀 다르지.
네.
영상이 꺾였는데 지금 그냥 무회전이잖아요.
이제 됐는데요? 차시면 돼요, 이제. 무회전.
아니, 이거 지금 아니. 인사이드. 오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점점 와야 되는데 왜 안 오지, 인사이드 쪽으로?
아니, 지금 아까보다는 인사이드 같은데, 살짝. 결 따라가고.
맞죠?
이게 이제 꺾이면 된다.
예.
이거는 신이 들려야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여기서 신까지 들려야 돼요?
맞아요. 예, 예. 해보자, 해보자.
외측으로 꺾여라, 외측으로 꺾여라.
아, 잘못 맞아라.
더 충격적인 게 나와야 해.
아야야야야. 신이 잘못 들어왔네.
노력해서 안 되는 게 어딨어.
아닌 것 같아요.
뭔가
골반이 여기서 찼을 때, 그때 삘로 무회전하면, 여기서 이 꺾이면 아까처럼 무회전이 이렇게 갔으니까, 여기서는 많이 안 꺾어도 한 요 정도만 꺾어도,
감아차려다가
멀리 있는 공을 V어 안쪽 니어로 차는데, 니어로 차면서
맞아 도는 거죠, 그렇죠? 그건 것 같아요. 오, 근데 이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이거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맞아. 이건 진짜
예.
아니, 이게 골대로 들어왔으면 골이잖아.
맞아.
그쵸?
네, 맞아요. 이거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팍 꺾이는 거예요. 힘이 더 세지면.
이거예요, 이거. 자세가 딱 똑같아요.
아, 심회전 감사합니다. 심회전. 아. 오.
와, 약간 이런 느낌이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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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이 느낌이긴 한데 이제 실제로는 요렇게는 안 갔고,
아, 그래요?
무회전으로 같이.
근데 이제 깨우쳤네. 이게 니어로,
깨우쳤다. 아, 이제 알았어요. 나 이제 알았어.
야, 이게 되네.
잘. 아, 거기서 포인트를 얻었어. 꺾어 차야 돼. 나는 꺾어 차는데 공은 절로 보내는 거야.
그러니까요. 심회전 왔다. 심회전. 심회전!
이거는 잘 맞은 거고. 아, 이제 알았다. 진짜 알았어요, 이건. 맹세하고. 맞지?
다 알았대. 그 느낌이.
이제 알았다. 제 건데.
이제 알았어요.
이제 알았다.
이제는 진짜 알았어요.
이제 알고 말았다.
야, 이거 심회전 되겠는데?
와.
약간 이런 느낌이.
아,
누나 이거 진짜 세 번 찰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부여. 그러면 동훈 씨 차고 너 일로 와서 차봐봐.
와, 옆 사이드 됐을까?
이제 내 걸로 만들었어, 진짜.
진짜 이거 와, 이거 뭐야?
자, 이제 운으로 이렇게 차는 게 아니고 의도해서 차는 심회전.
진짜. 와, 이게
자, 심회전 챌린지
와,
아래 계정으로 본인의 영상을 보내주시면 최종 우승자에게 최상급 축구화를 드리겠습니다. 와,
나 진짜 근데 내가 선수 때 만약에 형님을 만났잖아. 아, 그럼 이런 슈팅을 내가 만들어서 찰 수 있었을 것 같아.
아이, 뭐 이미 많이 차셨잖아요.
진짜로. 아, 근데 형님 저 진짜 있잖아요.
예, 예,
그 황소 감차 할 때 그 드리블 보법 있잖아요.
예.
그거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진짜.
황소 감차할 때.
아, 이거 진짜 그거 보고 그 좀 제가 따라 해봤거든요, 연습구장에서. 근데 이 무릎 이렇게 살짝 해주는 거, 이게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이게.
<laughs> 뭐야, 씨.
아, 이거 선수 때 배웠어야 되는데, 아,
아, 황소감차 영상 언제 보셨는데요? <laughs> 최근에요?
최근에 다 봤어요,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laughs> 아, 그래요?
예. 이게 선수들은 뭐냐면은 자기 거 있잖아요.
예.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예.
내게 최고다 생각하는 건 끝이에요. 다 배워야 돼요, 진짜. 근데 좋은 게 너무 많았어요, 진짜로. 훈련하는데.
아, 이번에 그러니까 지금 영상을 다시 보시니까 괜찮은 게 좀 있었어요.
예, 보니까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많았어요, 진짜.
너무 뿌듯한데요? 와.
이제 조금 느낌 온다. 저 이제 이것만 씁니다. 뚝!
우와! 우와! <laughs> 아니, 이거 제가 좋아하는 세레모니 있는데 해도 되나요?
아, 이제 됐다. 예. 와!
와!
와, 이거를,
우와! <laughs> 야, 이거를 의도해서 할 수 있다니. 심동훈 풋볼 클럽 가면 배울 수 있나요?
와,
선수만 말고요, 취미반. <laughs> 선수반은 뭐부터 해야 되나요?
가르쳐 드립니다. 선수반 이제 오면은 보통 드리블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laughs> 오, 뭐야, 왔다.
부의 등장
야, 그 사이에 왔다.
아니, 근데 이건 형님 진짜 제가 한 게 아니라 저는 우연치 않게 했는데
예.
찾아주신 거예요.
주신 거예요, 저한테.
진짜로.
아, 진짜로.
아이.
와, 이런 시간이 아니었으면.